이번 시간에는 저와 함께 사형식, 사형식 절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사형식 절은 주어, 타동사, 타동사의 뜻을 직접 목적어를 통해서 받고 주, 주체, 직접 목적어, 간접 목적어의 관계를 끝내는 간접 목적어, 그리고 타동사의 뜻을 처음으로 받는 직접 목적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주어, 타동사, 간접 목적어, 그리고 직접 목적어의 순서로 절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말한 사람이 주체로부터 간접적인 객체까지 타동사의 뜻을 전달할 뿐만 아니라 직접 목적어, 직접적인 객체도 함께 간접 목적어, 즉 간접 목적어가 가리키는 간접적인 객체에게 쭉 전달하는 과정 전체를 서술하기 위한 절의 형식입니다. 그렇다면 말하는 사람은 먼저 직접 목적어와 상호작용하는 것은 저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말하는 사람은 주체를 거쳐 주체로부터 직접적인 객체를 거쳐 간접적인 객체까지 이르는 이 전체 과정의 일부를 직접 목적어까지, 즉 직접, 직접적인 객체까지의 주체와 직접적인 객체의 상호작용을 간단하게 서술할 수 있습니다. 즉, 사형식에서 전달하고자 했던 말한 사람의 의도를 삼형식의 절로 변형해서 간단하게 서술할 수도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간접적인 객체는 전치사의 객체로 서술을 하여서 말한 사람이 spotlight를, spotlight, 즉 서술의 서술에 초점을 맞춘 범위를 주체로부터 직접적인 객체로까지 설정하였다는 것을 나타낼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예시절이 하나 제시되어 있습니다. The principal awards the boy, 간접적인 객체입니다. The certificate for verifying his stamina 라는 직접적인 객체가 이렇게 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 교장 선생님은 그 소년에게 그의 체력을 검증하는 증명서들을 수여합니다. 라는 절에서는, 죄송합니다. 타동사 awards가 활용이 되었습니다. 타동사 awards는 타동사 awards의 뜻을 시작하는 주체 the principal 이 무엇을 수여하는지, 즉 직접적인 객체를 서술하는 것을 필요로 합니다. The certificate for verifying his stamina 라는 직접적인 객체가 간접적인 객체, 즉 교장 선생님께서 수여하는 증명서들을 받을 간접적인 객체 the boy까지 서술의 범위, 사형식으로 서술된 절에서 서술의 범위로서 포함시킬 수가 있는 절의 구성에서 활용되는 타동사입니다. Award. 말한 사람은 간접적인 객체를 전치사의 객체로 설정하여서 절을 삼형식으로도 구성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The principal awards the certificate for verifying his stamina to the boy. 이렇게 절을 서술하면 타동사 awards의 뜻을 직접 전달받는 직접적인 객체들만 말한 사람이 주체와의 상호작용, 중요한 상호작용, 절에서 초점을 맞추고 있는 중요한 상호작용으로 설정하고 있다고 조금 사형식으로 서술된 절과 중요점을 바꾸어서 서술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변형, 사형식에서 삼형식 절로의 변형에서는 간접적인 객체가 전치사의 객체로 변형이 되면서 전치사와 전치사의 객체가 부사의 특성을 가지며 절을 판별하는, 절의 형식을 판별하는 것에는 포함이 되지 않는 우리 수업 처음에 공부했던 그 센스가 엄청 유용하게 활용되고 있다는 것을 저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말하는 사람은 주체 the principal이 타동사 awards가 가리키는 행동을 먼저 직접적인 객체들 the certificate for verifying his stamina 에 전달하는 과정을 나타냅니다. 좀 간단하게 적어봤습니다. 말하는 사람은 이전 과정을 따르는 다음 과정을 나타냅니다. 전달의 다음 과정은, 즉 전달의 다음 과정은 말하는 사람이 주체 the principal 이 타동사 awards가 가리키는 행동에 의해서 직접적인 객체를 the, the certificate for verifying his stamina를 간접적인 객체 the boy에게 전달하는 것입니다. 여, 이 페이지에 서술된 절에서는 저희가 주체로부터 직접적인 객체에 이르는 awards의 뜻이 전달되는 과정, 그리고 직접적인 객체로부터 말한 사람부터 시작한 타동사 awards의 뜻과 같이 간접적인 객체에게 전달되는 두 번째 과정, 이전 과정을 따르는 다음 과정을 명확하게 구별하여서 구분하고자 하는 의도로 서술된, 어, 구성된 페이지입니다. 말한 사람은 주체로부터 직접적인 객체들을 통해서 간접적인 객체들, 아 죄송합니다. 간접적인 객체 the boy에게 타동사 award가 가리키는 행동이 주체, 직접 목적어, 직접적인 객체, 간접 목적어, 간접적인 객체 관계를 통해서 전달되는 것을 나타냅니다. 따라서 이 절은 사형식에 의해 서술된 절입니다. 말한 사람은 주체와 어, 첫 번째 절, 첫 번째 예시절에 의해서 첫 번째 예시절에서 관점을 바꿔서 새로 서술된 참고사항이 하나 제시되었습니다. 이 절에서는 간접적인 객체가 전치사 to의 객체, to the boy 이렇게 서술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이 절에서는 말한 사람이 주체의 타동사의 뜻, 주체로부터 시작된 타동사의 뜻이 직접 목적어에까지 도달하는 이 과정까지만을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저희가 납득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간접적인 객체는 전치사의 객체로 변형되었으므로 이 절은 삼형식에 의해 서술된 사실도 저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말한 사람은 그리고 어 해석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 교장 선생님은 그 소년에게 그의 체력을 검증하는 증명서들을 수여합니다. 해석이 예시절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같은 뜻을 다른 형식, 사형식에서 삼형식으로 변형하여서 전달할 수 있다는 사실도 한번 다루고 있습니다. 말한 사람은 주체와 직접적인 객체들 그리고 간접적인 객체 사이의 전체적인 관계의 일부인 주체와 직접적인 객체들의 관계에 중점을 두고 절을 서술합니다. 할 수 있습니다. 말한 사람은 간접적인 객체 the boy와 직접적인 객체들의 관계를 전치사 to에 의해 매개되는 주체 객체 관계에 의해 서술 어, 관계에 의해 나타냅니다. 따라서 이 절은 삼형식에 의해 서술된 절입니다. 두 번째 참고사항 절이 제시되었습니다. The certificate for verifying his stamina are awarded from the principal to the boy. 그의 체력을 입증하는 그 증명서들은 그 교장 선생으로 그 교장 선생님으로부터 그 소년에게 수여됩니다. 라는 절에서는 직접적인 객체의 관점에서 서술된 절입니다. 이 절은 말한 사람이 The certificate for verifying his stamina의 관점에서 수동의 목소리로, 말한 사람이 수동의 목소리로 서술된 서술한 절입니다.
따라서 주체와 간접적인 객체 사이에 놓여 있으므로 주체로부터 받는 타동사의 뜻은 from을 통해서 밝힙니다. From the principal. 그리고 타동사 award의 뜻과 직접적인 객체 스스로 자신은 간접적인 객체를 향하고 있으므로 지향점을 객체로 설정하는 전치사 to를 활용하여 간접적인 객체 the boy를 가리키는 방법으로 절을 다시 서술할 수 있겠습니다. 전치사의 구는 절, 절의 형식을 판별하는 것에 영향을 주지 않으므로 저희는 이 절이 이 형식 주격 보어, 즉 형용사 awarded, 과거분사의 형태를 갖는 형용사 awarded가 주체를 설명하는 주체들을 설명하는 이 형식을 이 절이 취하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도 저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주격 보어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수동의 목소리에 의해서 말한 사람은 직접적인 객체들, the certificates를 주체들로 설정하여 절을 서술합니다. 말한 사람은 be동사 are을 통해서 주체들인 the certificates의 존재를 설명합니다. 감사합니다.